왜? 너한테 잘 어울리는 드립이었는데.
철컹철컹 싫어요.
예. 슈력 양념자.
여기 털려있다.
가자.
어찌 보면 이수도 존나 불쌍해. 그 사건이 20년 다 됐나? 10년 다 됐나? 근데도 아직도 욕 처먹.
남자의 운명 아니겠냐, 고추.
근데 린한테는 왜 욕하는 거야?
누구?
린 결혼했잖아, 이수랑.
이수랑 결혼했다고?
어, 린이랑. 몰랐어? <laughs> 애도 있는데?
응. 라카이 쪽 교전. 깜뽕?
예.
난 또 몰랐어. 그건 먹고, 그건 먹고 알아야 하나?
아, 너도 몰랐다. 아, 종이도 몰랐어?
응, 나 연예계에 별로 관심.
응.
그래도 이수랑 린인데?
뭐 걔네들이 뭐 떡을 치든 씨발 애를 낳든 뭔 상관이야.
주랑, 든 찐이랑 든 몰라. 나 연예계 관심.
아랫동네 털? 이 능선 위.
야, 근처다. 음.
이러면 교전을 하면서 진입을 할 것인가, 그냥 오른쪽으로 피할 것인가.
어, 저기 있다. 보인다. 이거 안 찍히냐? 좀 멀다? 잡았나봐? 아닌가? 기절. 기절 사망.
아, 프레임. 씨. 아, 프레임 드랍.
너 보여?
지금 저기 있어. 능선 넘어. 어, 근데 생각보다 거리가 그렇게 안, 아, 160. 160m인 줄 알았어. <laughs> 어, 왜 200, 아, 200m 되는 것 같은데 왜?
저거 거리가 아니고 방위각이야.
어, 그니까. 저 200m 넘는 것 같은데 왜 160m지?
방위가?
응응응.
우리.
동서남북.
쟤들 싸울 때 가자 우리.
드립 칠라.
응.
아니, 드립 칠라 그랬는데 너무 진지한 거 아니오?
어,
훗!
드립 칠 타이밍 놓쳤어.
사망. 끝났어.
가자.
큐비의 사망.
뭐 보여 쏘지 씨발.
왼쪽 능선 쪽에 있는 것 같아.
나 예전에 안 보이는데 쐈는데 1 킬 한 적
헐.
저번에 성근이 뭐야 차 다 지나가서 그냥 막 쐈는데 헤드 맞고 기절했어.
기절. 집가 먹고 오는 거 쏘자.
그런 거지.
여기 집가?
응.
이 집가로 안 올 것 같은데?
그래? 어디로 가 있을까? 커리 들어가 있을까?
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?
야, 레드 존.
근데
맞을 것 같아. 커리 들어가자.
그래? 잠시만 빨고.
늦으면 뒤잡힌다 우리.
어제 그 나한테 미친 짓 한 미친년 있잖아.
응.
나 가고 나서도 점장한테 개지랄했다.
왜?
어?
형 어딨냐고 보고 싶다고.
충전기 어디 있냐고.
사랑에 빠질 뻔했네.
형 어디 갔냐고 보고 싶다고 그런 거 아니고?
어. 야, 그런 애들은 어디야?
나도.
1번 핑이야?
응.
어. 그런 애들은 빨개 벗고 있어도 안 서.
왜 못생겼어?
이제 능선 돌고 있다.
오케이. 못생긴 정도가 아니라 얼굴 거의 콘크리트에 쓸린 정도야.
해리포터급이야?
어!
아, 해리포터가 훨씬 낫지.
해리포터 봤어 너?
어, 사진은.
두 명.
어, 너 봤어?
아, 난 사진도 못 봤어. 난 사진도 못 봤어.
어, 지금 도로가로 붙는 거 보여?
음.
응.
집 가로 들어갔다.
우리 이쪽으로 나가자.
음.
해리포터도 등치 좀 있는 것 같던데?
응.
등치가 있다고?
성근아, 그러면 우리 이쪽 능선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, 거기? 오케이.
등치 얼마큼인데? 성근이만큼?
아니다, 여기, 여기, 여기. 성근아 있는.
173? 일단 키는 170 몇이고.
키가 크네.
키 커. 어.
너는 뭐 어떻게 알아? 자세히.
<laughs> 존나, 아, 존나.
사진으로 너가 보여줬잖아.
<laughs>
아니, 그렇긴 한데. <laughs>
야.
어, 본 것처럼 얘기하니까.
나 청우가 더 친한 줄?
아니, 근데 진짜 사진, 아, 야, 야, 이쪽으로 온다. 이 방향.
도로?
저기, 철조망 건너고 있어.
아, 확인, 확인. 천천히 하자.
아, 진짜. 가까이 오면 쏘자.
음,
어제처럼 수류탄 던지지 말고.
예.
움직이지 마.
한놈 이쪽 나 아래로 붙고 있다.
오케이.
두 놈.
어, 오케이.
오면 쏠게.
어.
쏴야 된다. 하나, 둘, 셋.
쏜다.
과연 그들의 운명은?
끝.
끝! 깨끔.
나 한 명은 못 봤어. 아, 여기 바로 밑에 있었구나.
음,
와! 나 약 먹을게. 아, 씨발 아파.
아, 아파. 아우, 아파.
어디냐? 오케이. 성근아, 왼쪽 능선에도 있다. 조심해.
음.
커리 입구야?
아니, 아니. 여기.
아, 확인.
수류탄.
돌 뒤에?
음. 왼쪽, 오른쪽 커리로 떨어질 수도 있어, 쟤네. 자기장 막고 있고, 연막. 오른쪽으로 빼. 커리로 진입.
오케이.
한 명 들어왔어.
우리 얘네만 봐야겠다. 얘는 모르겠다.
음,
그냥 어차피 이쪽으로 나가야 되잖아.
음. 우린 자기장 in이다.
어, 저 연막은 뭐니?
뒤에?
우리 이쪽 아까 걔 이 방향.
모르겠네.
너 핀 거 아니잖아.
음,
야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.
확인.
확인!
아이씨.
아직 모른다.
어, 쏠게.
나이스.
하면 길리다.
나이스.
아이고, 씨발, 아파. 하면 길리야?
둘 다 잡았어.
아, 둘 다 잡았어? 오케이.
수류탄.
거기 아, 씨발, 아파. 나 약만 챙겨서 갈게.
여기 뒤에는 뭐지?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. 자기장 1초.
응. 야, 그러자래.
그냥 가, 가, 가.
내 약 빨고 들어갈게. 아, 씨발, 아프네.
던질 것 좀 있어?
아니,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어.
오케이.
어, 길리 왜 내가 먹고 있냐?
먹고 있으면 돼. 그냥.
저기 있니?
모르겠어. 일단 능선 위에는 있는 것 같아 지금.
에미사?
오른쪽 저 능선 아래랑 위랑 교전 중인 것 같아.
응.
집 가도 안전하지는 않고. 가깝다. 수류탄 마무리. 자기장 또 가야 돼. 집 걸친다. 집에 붙을까? 집에 붙어서 오른쪽 스나 쫄래?
야, 집에 있어.
있어?
어.
그래.
아니, 나 쳐다봤어.
오케이, 오케이. 잘했어.
<laughs>
눈 마주쳤는데 어떡해. 눈,
눈 깔아.
눈깔 쌌어.
잘했어.
눈 깔아야지.
그럼 집 클리어고.
아니야, 집 안에 있지 않았어?
네가 죽인 애가 집이 아니야?
아니야, 집 밖이었어. 집 바로 앞, 문 옆에, 창문 옆에 있어.
그럼 집 안에 있다는 걸 본 거야? 집에 있다는 게?
아야, 왼쪽, 왼쪽, 왼쪽.
그래, 네가 일단 뭐 던진다.
들어가자.
최대한 음향 뺏기면서 들어가. 아이고.
나 버리고 들어가. 나 최대한 들어갈게.
일단 기어봐.
나 여기 첫 번째 기절이냐?
너? 그런 거 같은데?
나 가는 길에 연막 하나만 피워줘. 없니? 아니.
없어. 화염병밖에 없어.
아, 좀만 더 멀리서 죽었으면 됐는데. 안 돼! 약이라도 줄 수 없네.
저 애들 일부러 둔 것 같은데?
일부러 누웠다?
야, 잠깐만, 발소리.
응, 들려. 옆집에 있어.
아, 옆집이야?
응. 여기 있고 20초 남았고.
돌아가야지.
몇 명? 6명? 5명?
음. 너 봤다. 야. 아, 너무 늦게 알았어.
어?
왜?
이 새끼 아이디
핵 냄새나?
전판 그 98K? 걔랑 아이디 비슷해.
근데 내 아이디가 존나 무작위네. 나. 어, 얘네 이겼네.
아, 진짜? 아.